안녕하세요. 이번 강의는 Parent 구조를 이용해서 스탠드 object를 만들 때 형태가 회전했을 때 형태가 이상하게 변형되는 걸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 object가 부모고요. 이 object가 자식 object로 되어 있는 이 계층 구조로 만들어 줬을 때요. 자식 object 선택을 하고 회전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찌그러지는 이런 이상한 현상이 생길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건 어떻게 해결하냐면요. 이유는 제가 만든 방식이랑 조금 달라서 그런데 뭐 그거를 의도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보고요. Object 선택해 보게 되면 이렇게 스케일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게 1, 3.5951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스케일 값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만약에 여기 있는 값이 1인 상태로 된다라고 하면 회전했을 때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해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일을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형태감이 아니니까 그걸 어떻게 표현해 줄 수 있느냐. Object를 선택을 하고요. Modify에 Freeze Transformation 이라고 하는 걸 클릭해 보게 되면 이렇게 위치값, 회전값, 스케일 값을 초기 값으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위치값과 회전값은 돌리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 이렇게 체크를 꺼주고 스케일만 선택한 다음에 Apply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스케일 값만 111 상태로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 object를 이렇게 돌려보게 되면 큰 문제 없이 돌아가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해결할 수 있으니까 한번 체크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실제로 이게 이제 작동되는 형식이 큰 문제가 없으니까요. 만약에 이 상태가 조금 보기가 그렇다라고 하면 Parent 구조를 굳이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위치를 시켜 놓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Parent 구조 쓰는 거는 animating적으로 좀 나중에 뭐 구조를 변경하기 쉽게 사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원칙적으로 그렇게 만들어야 되지만 지금은 어떻게 보면 스틸의 어떤 느낌이니까 큰 이슈는 되지 않을 겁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수고하셨습니다.